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린광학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시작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아마 저희 기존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우리 그린광학 가지고 네 번째 여러분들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절대로 물량 털리지 마시라고, 세력들 매집 끝났다 라는 점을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 월요일 장세에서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신규로 상장됐을 때 오만 오천 원 라인대 터치가 나왔었지만 저거 여러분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이 상승 랠리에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난주까지요 삼 거래일 연속 동안 이만 오천 원 선 돌파 시도가 나왔지만 결국에 저항에 막혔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만 오천 원 구간대를 뚫어주는 그 순간부터 굉장히 무서운 주가 상승이 나올 겁니다 라는 점을 언급을 드렸고요. 우리 그린광학의 세력들이 어디 어디에서 진입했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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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을 받아주고 바닥 구간 형성해주고 나서부터 굉장히 강력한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결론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당장 덜컥 매도하시는 구간대 절대 아닙니다. 자, 조금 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위해서는요, 비싸게 파실 준비를 하셔야지 지금 당장 팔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래요? 재료 확실하고 모멘텀 확실하잖아요. 이만 오천 원 구간대 이제 돌파 나왔잖아요. 지금과 같은 주가 추가 상승 랠리 충분히 나와줄 가능성도 높습니다. 현재 우리 그린광학이 여러분들 포함되어 있는 테마가 굉장히 다양한데, 우선 첫 번째가 여러분들 방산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우주항공 분야 관련해서 지금 테마 편성이 됐거든요. 자, 대한민국 최초로 황화 아연 국산화에 성공한 종목이 바로 우리 그린광학이란 기업이다 보니까 초정밀 광학기술 관련해서 여러분들 방산, 미사일이나 아니면 우주항공 분야에 있어서 이 광학거울 같은 곳에 우리 그린광학의 기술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반도체 관련된 테마에도 어느 정도 좀 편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반도체 노광 장비가 됐든 초정밀도가 요구되는 모든 첨단 산업의 심장부를 제작하는 기술력을 우리 그린광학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 가장 중요한 게 뭐였죠 여러분들? 항상 overhang 이슈는 우리가 경계를 하셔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자, 미확약 물량부터 십오 일짜리 일 개월짜리 요 물량들 여러분들 이미 시장에 풀렸죠. 전부 다 소화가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개월짜리 물량하고 육 개월짜리 물량이 남아있는데, 우리 십일월 달에 상장이 되었다 보니까 삼 개월짜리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 이월 달이거든요. 자, 아직까지도 우리한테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여러분들 세력들이 매집을 맞춰놓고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덜컥 매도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명확히 팔고 나와야 될 때는 언제냐면 세력들이 팔고 나올 때, 그때 우리가 같이 발맞춰서 팔고 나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방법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싸게 싸게 주식을 잘 사시던가 비싸게 비싸게 주식을 잘 파시던가 이 둘 중에 한 가지만 잘하셔도 우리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뽑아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언제 팔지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건 여러분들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세력이 아니다 보니까 얘들이 언제 팔지는 제가 영상 통해서 확답을 못 드려요. 그치만 여러분들 저는요, 전업 트레이더이자 직업이 유튜버죠. 그래서 차트를 모니터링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의 일입니다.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을 통해서 얘네가 팔고 나올 때 있죠. 그 순간 우리 여러분들도 잘 팔고 나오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요, 제가 주소록에다가 저장을 맞춰놓고 우리 그린광학뿐만 아니라 제가 종목들 매매 진행하는 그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여러분들 우리 그린광학 만 오천육백 원 라인트 잡고 미리미리 진입을 맞춰놨죠. 현재 칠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 제가 덜컥 당장 팔지 않은 이유는 있어요. 주가가 더 오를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앞전에 언급을 드렸다시피 세력들이 팔고 나올 땐 우리도 일단은 팔고 나오셔야 돼요. 요거 항상 스탠바이 하셔야 됩니다. 요건요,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통해서만 우리가 잡아낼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바쁘신 생업 때문에 저는 차트를 쳐다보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 해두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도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타점들 짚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간혹 가다가 저는 몸뚱아리가 한 개인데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한테 동시다발적으로 일괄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나요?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일괄 문자를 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씨피시스템이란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예수 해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